웨딩드레스, 스튜디오, 메이크업. 듀오웨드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 하나뿐인 아름다운 결혼을 꿈꾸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람이 있다. 바로 최고의 실력으로 따뜻한 동행을 함께하는 듀오웨드 동행 플래너.
하시긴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만약 가장 예쁘시면 그래도 피팅을 하셔야겠죠?
안녕하세요. 듀오웨드 동행 플래너 임은진입니다. 두 분의 애틋한 사랑만으로 인생의 가장 큰 행사인 결혼 준비를 하시기엔 어려움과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예식 준비가 보다 쉽고 즐거울 수 있도록 저희가 시작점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선택으로 최고의 순간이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입체적인 이런
신랑 신부를 위해 멈출 줄 모르는 그녀의 열정은 약 400쌍 이상의 결혼을 이루는 쾌거를 이루었고
일상 목선이 굉장히 길어 보이실 거고요. 하실 수도 있지만 잡아주는 소재거든요.
동행 컨설팅이라는 웨딩의 실용화 시대를 열어주었다.
그리고 이런 볼레로는 신부 대기실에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요즘은 또 연출을 많이 원하시니까 저는 이런 슈즈도 함께 가져가시면은 조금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시니까
뭐 미색 드레스에서는 괜찮으실 거고요. 조금 더 클래식 one veil이라는 베일이에요. 그래서 사실 소매가 있게 되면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조금 너무 성숙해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지금 보트 넥선, 오픈 넥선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좀 이런
신부님이 원하셨던 지금 소매
신랑 신부 곁에서 항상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해 주세요. 듀오웨드는 동행 플래너 시스템이 잘 구축이 돼 있어서 현장에서 컴플레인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체크를 잘 해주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뭐 이제 피곤하다 싶을 정도로 워낙 잘 챙겨주시거든요.
인기 많더라고요. 그 드레스 예전엔 또 인기 많았었는데 요즘은 또 박신의
다른 회사에서 이런 시스템이 안 되는 게 조금 이제 안타깝죠. 저는 이제 같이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런 아쉬움이 좀 있고요. 아마 결혼 준비를 하시면서 만나게 되시면 잘 알게 될 거라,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매일 설레이는 마음으로 신랑 신부님을 만나뵈러 갑니다. 우리 신부님들은 드레스 피팅하시는 순간부터 비로소 결혼하는구나 하며 몸소 느끼시죠? 그 벅찬 순간에 보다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첫 단추부터 꼼꼼하고 예쁘게 메어드릴게요. 낯선 사람이 아닌 편안하고 든든한 웨딩 플래너와 함께하세요. 듀오웨드 임은진 플래너입니다.